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날이 많이 따뜻해졌죠? 오늘도 기쁘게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리도록 해요. 다 함께 공동 기도문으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려 합니다. 우리의 온 마음을 오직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제 친구와 이야기하는 것을 잠시 멈추고 핸드폰도 끄고 하나님께만 집중하게 해주세요. 오늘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승리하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안에 심겨져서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하나님께 기쁨으로 우리 찬양 드리도록 해요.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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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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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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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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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주님의 다양한 모습들, 주님의 다양한 놀라우신 그 모든 속성들에 대해서 저희가 하나하나 계속해서 알아가고 있는데 오늘도 배우게 될 주님의 모습들을 저희가 깊게 깨닫고 묵상하고 기뻐할 수 있게 원합니다. 주님, 용서하시는 주님, 저희의 모든 죄악과 이 세상과 모든 것들에 주님의 용서와 주님의 다시 살리심의 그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저희가 주님 안에서 기쁘게 지내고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옴을 고백합니다. 주님, 다음 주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시간 예배에 저희가 모두 참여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 예배 주님 앞에 더욱더 풍성하게 드려질 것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나서 3장 10절 말씀이에요. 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니라. 아멘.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벌써 1월이 점점 가고 있네요. 우리가 처음 1월 첫 예배를 드린 지 또 몇 주가 지나고 있어요. 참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막 추운 기간이 지나가고 좀 더 따뜻해진 시기인 것 같아요. 여러분은 이번 한 주간 어땠나요? 혹시 싸우거나 그렇진 않았나요? 오늘 말씀 제목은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예요. 우리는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이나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이해하고 아, 괜찮아 하면서 화해할 때가 있죠. 그거를 우리가 용서한다고 하죠. 여러분은 이번 한 주간 누군가를 용서해 본 적이 있나요? 누군가에게 아니면 용서를 받은 적은 있나요? 사람마다 다 다를 것 같아요. 용서는 굉장히 그 사소한 일에 대해서도 아니면 굉장히 큰 일에 대해서도 있을 수가 있어요. 때로는 용서하기가 아니면 용서를 받기가 너무나도 어려운 일들도 우리에게 생기곤 하죠.
우리 마음속에 그러면 한 가지 물음이 생겨나요. 용서해주기 싫은데 용서를 해줘야 되나? 더 나아가서 내가 용서를 해주는 게 맞나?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어떤 사건이나 상황이나 사람에 따라서 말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용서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해요. 요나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요나. 여러분, 요나라는 그 선지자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인데 혹시 들어본 친구 있을까요? 요나 이야기는 요나라는 이름을 기억하지 않더라도 굉장히 우리에게 친숙하게 이미 알려진, 어디선가 한 번쯤 들어본 이야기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사람이죠. 요나. 뭔가 기억이 나는 친구도 있겠죠? 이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였어요. 그런데 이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어느 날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니느웨 성으로 가서 나의 말을 전해라. 그런데 요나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그 말을 하나님으로부터 듣자마자 표정이 점점 굳어졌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니느웨에 가서 말을 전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 요나는 눈치를 챘기 때문이죠. 평소에 하나님의 말을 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요나야, 니느웨로 가서 나의 말을 전해라 했을 때 무슨 말을 하실지, 무슨 마음이실지 어느 정도 짐작을 한 거예요. 니느웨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사는 큰 성이었어요. 그 당시에 그 옛날에 아주 아주 많은 사람들이 살던 어마어마하게 큰 성이었는데 이곳에서 굉장히 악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또 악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도시, 성이기도 한 곳이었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진다면 1순위로, 1등으로 내려질 만한 악한 곳이 어디냐 하면은 바로 이렇게 딱 찝을 만한 그런 손꼽히는 곳 중에 하나가 니느웨라는 큰 성, 큰 도시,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이 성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굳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기 가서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신 건 하나님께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성에 기회를 주시려고 했다는 거를 이 요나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표정이 굳어졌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이 요나가 깨달았던 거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 니느웨 성을, 이 악한 니느웨 성을 용서를 하시고 기회를 주시고 살리려고 하는 그 마음을 요나가 이미 느꼈어요. 근데 요나가 그게 너무 싫었어요.
요나가 하나님한테 막 이렇게 마음으로 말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어요? 저 사람들을 잘 아시잖아요. 심판을 당해도 벌을 당해도 마땅한 사람들 아닌가요? 그런데 뭐라고요? 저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신다고요? 전 못해요. 저는 못해요. 저는 저 사람들에게 기회를 줄 생각도 없고 용서하고 싶지 않아요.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대신에 배를 타고 멀리 떠나려고 했어요. 그 순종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니느웨 사람들이 기회를 얻는 게 싫었던 거죠. 그래서 그냥 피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배를 타고 멀리 도망을 가려고 했는데 그 길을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그 배를 타고 가는 그 바다 위에서 큰 풍랑을 만나게 하시고 결국에는 바다 속으로 떨어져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 뱃속에서 요나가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고 뉘우치자 다시 요나를 꺼내주시고 나서 요나에게 또다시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가서 저 큰 성 니느웨에 내가 너에게 말한 것을 전해라. 너가 가서 전해라. 요나는 결국 하나님의 그 말씀을 악한 성 니느웨에 가서 전했어요. 하지만 아주 조금만 실천했어요. 며칠을 걸어서 갈, 사흘 동안 걸어야 한 바퀴 돌 수 있는 그 큰 성, 그 아주 사람들이 많이 살고 아주 대규모인 그 도시, 그 큰 성에서 단 하루만 형식적으로 이 요나가 이렇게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마음은 전혀 그러고 싶지 않은, 용서하지 않은 상태에서 말이죠. 요나가 사람들한테 말했어요. 너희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거라고. 너희가 그렇게 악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희를 심판할 거라고 경고하는 말씀을 전했어요. 하지만 막 열심히 전한 게 아니라 단 하루만 전했죠. 그런데 니느웨 사람들이 그 기회, 그 한 번 요나가 어쩔 수 없이 내뱉듯이 말한 그 한 번의 그 하나님이 그 사람들에게 주신 그 말, 그 기회를 이 니느웨 사람들이 듣고서 그걸 붙잡았어요. 갑자기 막 죄를 뉘우치고 슬퍼하고 하나님께 용서의 기회를 막 사람들이 구하기 시작했어요. 그 악하던 그 사람들이, 그 악하던 그 도시가 갑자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그 소리를 듣고 뉘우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니느웨 사람들의 그 뉘우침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니느웨 성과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심판하지 않으시고 또다시 그 생명을 살리시고 기회를 주셨어요.
요나는 그걸 다 지켜봤어요. 그리고 요나는 이걸 보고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하나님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저 사람들이 한 일을 아시잖아요. 얼마나 나쁜 사람들이었는지 아시잖아요. 그런데 꼭 그렇게 기회를 주시고 용서해 주셨어야 됐나요? 저 사람들 용서받고 잘 지내는 꼴을 보느니 제가 죽는 게 나아요, 하나님. 요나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표현했을 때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 괴로워하는 요나에게. 요나야, 저 큰 성 니느웨가 보이니? 저 성에 스스로 판단하지 못하는 사람들, 아이들과 연약한 사람들이 무려 12만 명이란다. 저기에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가축들을 비롯한 생명들이 있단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아끼지 않을 수가 있겠니? 여러분, 용서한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에요. 함부로 사정을 잘 알지도 못하면서 넘어가, 그냥 너가 넘어가, 너가 참아, 너가 용서해줘 하는 거는 분명히 안 될 일이에요. 니느웨라는 그 성에 살았던 사람들과 그곳에 벌어진 일들은 분명히 악했어요. 요나는 그것들을 보고 그 니느웨 사람들과 그 일들을 쉽게 용서할 수 없었을 거예요. 용서할 수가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니느웨 성에 기회를 주시는 걸 보고 요나는 충분히 받아들이기 어렵고 화가 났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기회를 주시고 끝까지 기회를 주시고 용서해 주셔서 살리셨다는 그 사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살리셨다. 그 사실을 우리가 깊게 들여다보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도 다 아시죠. 물론 다 아시죠. 거기서 벌어진 모든 잘못과 그 악함을 아시죠. 그 모든 잘못이 있다는 걸 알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그 수많은 생명들이 소중했고 그 수많은 그 생명들이 소중하고 또 소중하다는 그 하나님의 용서하시는 마음을 우리도 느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때로 선생님이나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나 다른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는 분들께 잘 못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혼이 나는 일도 있겠죠. 하지만 그 와중에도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는 분들은 그 와중에도 우리가 우리에게서 칭찬할 거리를 찾아내요. 그래서 칭찬해 주셔요. 그 와중에도 아주 작은 것 하나에 감동하셔요. 내가 정말로 1년 동안 엄마 말을 그렇게 안 듣고 그렇게 막 반항을 하고 뭘 어떻게 했어도 내가 어버이날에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는 거, 내가 아빠 힘내세요 그렇게 노래 부르는 그 한마디에 부모님 마음이 막 사르르 녹아내리듯이, 정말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선생님께서 우리가 아무리 수업 시간에 난동을 피우고 딴청을 피우고 어떻게 해도 그래도 우리의 평가 기록지에 아 정말 활동적이다, 아 정말 크게 되래다, 정말 힘이 넘치는 아이다, 그렇게 그럼에도 좋은 점을 찾아서 적어주시는 것처럼 그 마음을, 그 아껴주는 그 마음을 우리가 생각해보면 좋겠어요. 잘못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다시 기회를 주시고 그 생명을 귀하게 여겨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셔요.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용서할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용서하심으로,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용서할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 그런 하나님의 용서하심으로 이번 한 주도 살아가면 좋겠어요. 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이 세상을, 이 모든 생명들을 사랑하시는 그 마음에 대해서, 그 기회를 주시고자 하는 그 용서하심에 대해서 저희가 나누었습니다. 주님, 저희가 연약하고 저희의 주변의 사람들과 이 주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과 세상의 모든 것들이 주님 앞에서 악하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그럼에도 기회를 주시고, 그럼에도 사랑해 주시고, 그럼에도 어떻게든지 살리시기 위해 끝까지 기회 주시고 손 내밀어 주시고 품어 주시는 것을 저희가 이 시간 깨닫습니다. 주님, 저희가 주님의 용서하심을 본받아서 용서하는 삶 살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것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광고 시간이에요. 이번 한 주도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용서하는 시간들, 용서하는 마음들 가지고 이번 한 주 지내면 좋겠어요. 이 시간이 끝나면 또 실시간 공과 시간에 우리가 만나서 더욱더 자세한 이야기들, 많은 이야기들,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용서했던 경험, 그리고 용서를 받았던 경험들을 우리가 이 시간 나눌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새로운 반과 새로운 반 선생님과의 만남이 머지 않았어요. 당장에 이번 주는 아니더라도 다음 주에 우리가 새로운 만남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 다음 주에 실시간 예배가 있어요. 우리 실시간 예배에서 또 만나서 함께 기쁜 시간 보낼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는 실시간 예배에서 건강하고 기쁜 모습으로 함께 만나요. 안녕!